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북구 서변동에 위치한 밤새우는닭 본점을 다녀왔습니다. 이곳은 숯불에 구운 닭고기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곳으로 이미 맛집으로 잘 알려진 식당입니다. 가게 외부 모습인데요. 빨간색 간판으로 크게 써있어서 찾기는 쉬우실 거예요. 주차는 가게 앞에 두세 대 정도 할 공간이 있지만 공간이 협소해서 주변 골목에 주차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영업시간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후 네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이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일입니다. 방문 전에 영업시간을 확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이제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가게 내부는 약 열두 개의 테이블이 있고요. 별도의 방도 있어서 단체 모임이나 회식 장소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녁 시간대에는 웨이팅도 있을 수 있어서 미리 예약을 하거나 여유 있게 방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테이블에 앉기 전에 먼저 주문부터 했습니다. 메뉴를 살펴보면 메인 메뉴인 밤닭은 매콤, 간장, 소금 세 가지 맛이고 소중대로 사이즈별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매콤과 간장을 반반씩 주문하는 게 가장 인기이고요. 사이드 메뉴로는 닭목살 구이, 닭발구이, 오징어 구이 등이 있고 식사로는 옛날 도시락이랑 냄비 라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기본 반찬으로 계란찜과 콩나물국이 일 인당 하나씩 제공이 되는데요. 이 두 가지는 무한 리필이 가능해서 부족할 때 직원분한테 요청하시면 됩니다. 제일 먼저 소스를 갖다 주시고요. 근데 여기가 특이한 점이 석쇠를 두 개 겹쳐 주시는데요. 닭이 이게 타기 쉬우니까 잘 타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. 기본 반찬은 심플한데요. 깻잎 장아찌랑 양파장, 무, 쌈장, 마늘, 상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군더더기 없는 반찬 구성이고요. 숯불 닭구이와 딱 어울릴 만한 반찬들입니다. 술이 빠질 수가 없죠. 그래서 막걸리 한 병도 시켜보았습니다. 무한리필인 콩나물국이랑 계란찜도 갖다 주시네요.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쪼매난 그릇에 주는 게 아니고 진짜 한두 팩씩 나오는 계란찜입니다. 계란찜은 부드럽고 고소하고요. 콩나물국은 칼칼하고 시원해서 닭구이와 아주 잘 어울리는 메뉴입니다.
오늘 결혼 기념해서 왔는데 저희 구 주년을 위해서 짠!
초벌이라 가지고 초벌해서 나오는 데라서 조금 늦게 나와요. 그걸 알고 계시고 콩나물국이랑 계란찜이랑 같이 먹으면 그래도 뭐 순식간에 이게 막걸리도 한 통이 사라지네요, 이거.
그쵸.
자, 고기가 나왔어요. 네.
네.
예, 다 익었기 때문에 삼십 초 후에 그냥 잘라서 드시면 되세요.
아, 예, 예.
네.
네.
요 뒤집지 마시고 밑에만 삼십 초.
예.
네.
네.
예.
<laughs>
아, 완전히 익은 상태입니다. 네.
네.
예.
자, 계란찜, 반찬, 야채, 콩나물국은 다 무한리필
감사합니다. 네,
아, 예, 감사합니다.
되세요.
네,
예, 자를 때 반 자르고 한 입 크기로 자르시면 되세요.
아, 예.
네.
예, 맛있게 드세요.
예.
네.
음, 간장이네.
음, 간장.
우선 먼저 간장 양념부터 굽기 시작했어요. 닭고기는 초벌되어 나오기 때문에 테이블에서 잠시만 더 구워 드시면 됩니다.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굽는 방법을 안내해 주시고 필요시 도와도 주십니다. 양념이 된 닭고기라서 타기가 쉬우니까 타지 않게 잘 구워주셔야 합니다.
어, 잠깐만.
남편한테 굽는 걸 맡겼는데요. 뭔가 좀 불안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뭐 나름 잘 굽더라고요.
음.
아, 예, 제 잡은 데 열이 안 오거든요.
아, 예.
네.
예, 끝까지 빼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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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예, 드시면 되세요. 다 익어놨어요.
감사합니다.
음. 음, 맛있다. 짭조름하고. 이거 보기에는 좀 버석버석해 보이잖아.
다리살이잖아요.
음, 근데 안 촉촉해.
음.
음. 이 소스는 매콤 달달해요. 간장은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.
닭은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상추에 싸 먹으면 맛이 두 배로 맛있어지더라고요. 상추에 닭을 올리고 알싸한 마늘이랑 양파장까지 올려주면 완전 끝장나는 맛입니다.
깻잎 장아찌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. 근데 이게 간장이라서 깻잎 장아찌를 싸 먹으면 좀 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은근히 매력이 있는 밀떡구이인데요. 석쇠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도톰하게 부풀어 올랐을 때 먹어주면 정말 맛있어요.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특제 빨간 양념에 소스에 찍어 먹어도 정말 꿀맛입니다.
상추에다가 깻잎을 올리고, 잠깐만, 올리고 마늘 올리고.
소스 올리라 그랬어.
직원분이 닭구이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상추쌈의 꿀조합을 알려주셨는데 레시피대로 싸먹으니까 왠지 모르게 더 맛있더라고요.
생마늘이랑 이게 조합이 너무 좋다. 같이 먹으니까. 마늘이 알싸하면서.
어, 원래, 원래 나는 마늘 좋아하니까.
음, 저희는 오면 우리는 보통 소금이랑 저 무슨 양념이었나?
어.
이거 보통 그렇게 조합을 시켜 먹잖아, 우리는.
근데 뭐 간장도 괜찮네.
음, 근데 소금도 괜찮아요. 담백한 거 진짜 담백한 거 좋아하시면 소금 시켜 먹어도 괜찮거든요.
뭐 소금 시켜서 뭔가 좀 너무 담백하면 소스 주니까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거든.
음, 음,
시와 여럿이서 가지고 대짜만 시켰잖아.
음,
중짜도 양 많다.
많지.
이제 매콤 양념구이를 구워보겠습니다. 초벌이 되어 있어서 양념이 골고루 잘 배어 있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석쇠에서 살짝만 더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. 막걸리 한 병으로는 알코올 도수가 채워지지 않아서 소주 한 병을 주문했어요.
이건 좀 탔는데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. 매콤 칼칼하네.
매콤한데 매콤한 걸 소스 더 찍으면 맛있어.
음,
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못 드실 수도 있고.
음. 역시 이거는 소주랑 궁합이 좋네요. 고마워. 해가지고
불향도 살짝 입혀져 있네 그러면.
음, 초벌, 초벌에서 나왔으니까.
원래 소스 찍어 먹는데 안 찍어 먹어도 뭐 맛있네.
음.
그냥 조금 매콤하게 먹고 싶은 사람들은 찍어 먹어야지. 근데 여기 양념 소스가 진짜 맛있네.
여기가 서변동이지.
어, 맞아.
서변동이 은근히 맛집이 많거든요.
일본 찾아오니까 우리.
음.
아니, 소주 안 할 수가 없다 이거.
어, 뭔가 좀 아쉬운데?
이것도 목살이 좀 특이하잖아.
그러니까 특이하지.
목살 구이가 잘은 없지 많이.
뭐 우리가 뭐 대구에 많은 맛집을 안 다녀봐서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는 목살 거의 잘 없지.
어, 몇 군데 없잖아, 맞지? 목살이나 두 개 시켜보자 그러면.
어, 백소 되게 시켜보자.
어,
닭목살은 소금장에 찍어 드시면 되세요.
네, 참이슬도 한 병만 더 주세요.
네. 네, 저희 팔 한번 깔아드릴게요.
예.
네. 너로 바짝 익혀 드시면 되세요.
아, 예.
네.
약간 불향이 피듯이.
자, 참이슬 하나만요.
완전 쫀득쫀득해. 쫀득한데 이 닭의 기, 기름이라 육즙이라 해야 되나?
음,
입안에서 코팅되는 느낌?
잘 익은 것 같은데.
음. 음.
소금만 살짝 찍어서.
완전 쫀득쫀득하지?
음. 못 먹어본 사람들 은근히 많을걸 이거.
그치? 진짜. 야키토리집 가면 아, 어, 그치.
아, 맞다. 그런 데서는 나오겠다.
야키토리집 가면은 닭목살 나오긴 하지만 근데 이만한 맛은 잘 없는 것 같은데.
아, 근데 진짜 특이하고 맛있어. 안 먹어보신 분들은 진짜 먹어볼 만하다 이거는.
음. 음. 상에 있던 맛은 약간 터벅터벅하고 기름기도 없고 약간 그럴 것 같았었는데.
난 살이 이만큼 있는지도 몰라서 딱 치킨 먹을 때 뭐 목살 먹으면 그 껍, 껍데기만 먹기 바쁜데.
음. 음. 닭목살은 진짜 별미네요. 닭목살에 소금에만 찍어 먹으라 하셨는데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것도 나름 매력 있네요.
근데 여기 소스 진짜 맛있어요.
음. 식사료도 시켜 먹고 싶은데 배가 너무 불러서 안 되겠죠?
근데 여기 뭐 옛날 도시락도 맛있고.
음. 우리 지인들 왔을 때는 우리 항상 옛날 도시락 시켜 먹었잖아.
그렇지.
음. 옛날 도시락도 맛있더라고요.
사천오백 원이 조금 이제 뭐 예전에 비하면 좀 오르긴 해가지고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그래도 뭐 그냥 라면보다는 옛날 도시락이 나는 좀 더 나은 것 같아.
음. 한번 시켜 드셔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.
막잔 할까?
음. 아, 오늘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